구월 십일 나 홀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삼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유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늘 나 홀로 예배로 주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만유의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가장 조용한 곳에서 가장 집중할 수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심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제가 자주 인용하는 성경 구절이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많은 분들이 제게 왜 요즘 치유 메시지를 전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치유사역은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복음보다는 방법을 찾아다니고 성경 말씀보다는 특별한 것이 없는지를 연구하려고 합니다. 다 헛되고 헛되며 헛됩니다. 치유사역의 범위는 매우 넓습니다. 의사들이 하는 치유가 있고 자연요법으로 하는 치유도 있습니다. 다 필요한 것들이며 참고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치유사역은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치유사역이죠. 무슨 치유사역입니까? 영적인 치유입니다. 영적인 치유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런데 또 방법에 빠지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저도 한때는 방법을 많이 연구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다는 것을 늦게 깨달았습니다. 성도들이 변화가 안 되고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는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인 것을 알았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왜 성도들이 변화되지 않습니까? 왜 성도들이 삼십 년을 교회 다녀도 그 모양 그 꼴일까요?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이며 생명과 영생의 말씀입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모순입니다. 믿는다라고 말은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따라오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세상의 그 어떤 책과도 비교 불가능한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이 엄청난 성경이 우리 손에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 들고는 있지만 읽지는 않습니다. 눈은 뜨고 있으나 성경은 읽지 않습니다. 오직 관심은 방법입니다. 성경을 짜고 짜면 오직 예수가 떨어집니다. 이 예수가 누구시며 무슨 일을 행하셨으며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를 알려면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고 성경 속에서 만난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고 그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성경을 읽지 않는 목회자, 성경을 읽지 않는 중직자, 성경을 읽지 않는 치유사역자들이 많습니다. 성경 말씀의 목마름보다 인간적인 방법을 더 목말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지요. 수많은 중직자들이 교회에 있습니다. 한국 교회 역사에 아주 중요한 공헌을 하신 분들입니다. 존경하고 또 존경합니다. 그러나 이 많은 중직자들 중에서 과연 성경을 일독한 중직자들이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며 눈물로 회개하는 중직자들이 과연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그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결심을 하는 성도들이, 중직자들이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교회마다 주일학교 교사들이 있지요. 일 년에 성경을 일독하는 교사들이 몇 프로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찔합니다. 이러니 어찌 그 아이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겠습니까? 프린스턴 대학에 짐 윌슨이라는 구약 교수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학생들이 성경을 토론하기 위해 교수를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짐 윌슨 교수가 질문을 했습니다. 학생들, 성경 토론도 좋지만 지금까지 성경을 몇 번이나 읽어보았는지 말해보라 라고 질문을 하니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한 번도 읽어보지 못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 사실에 놀란 교수는 학생들 토론하기 전에 성경을 한 번이나 제대로 읽고 토론하자고 말하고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함께 일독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세상 교육은 잘 시켜보려고 미국까지 유학을 보내었지만 성경은 함께 일독하지 못했습니다. 이걸 뒤에 깨닫고 십 년 전에 큰 아들이 잠시 한국에 왔을 때 사십 일 동안 신약 성경을 함께 읽었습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우리의 미래의 답이기도 합니다. 모든 고난, 모든 문제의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심리학은 답이 아닙니다. 상담학도 답이 아닙니다. 사회복지도 답이 아닙니다. 오직 성경만이 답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치유 메시지를 오래 전했습니다. 치유 사역을 하면서 얻은 결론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그 사람의 마음에 뿌리 내려지지 않으면 치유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 방법, 저 방법을 아무리 사용해도 안 됩니다. 세상에 좋은 이야기, 도움이 되는 글들을 수없이 퍼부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그 심령을 채워야 비로소 치유가 됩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그 사람에게 각인된 것이 있습니다. 상처가 많습니다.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아픔과 슬픔, 분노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쉽게 치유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래된 것입니다. 한두 번 메시지 듣고 한두 번 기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매일 성경 읽도록 만들자는 것입니다. 언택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입니까? 매일 예배, 매일 성경 읽기입니다. 이 안에 모든 치유가 다 있습니다. 이 안에 모든 상처 치유되는 시간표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믿기 때문에 매일 예배, 매일 성경 읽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요, 치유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 않는 것이 아니고 최고의 치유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 걱정되죠? 그 아이가 언제까지 교회 다니겠습니까? 언제까지 교회에 남아있겠습니까? 성경도 읽지 않는 그 아이가 과연 끝까지 교회에 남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걱정입니다. 대학 가면 반은 떨어져 나가고요. 군대에 갔다 오면 또 반이 떨어져 나갑니다. 직장에서 돈 벌고 결혼하면 거의 다 떨어져 나간다고 보아야 됩니다. 성경 읽지 않으면 옥토가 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길가인데 씨를 뿌리면 뭐 하겠습니까? 새들이 와서 먹어버려요. 그 사람이 돌밭인데 교회 다니면 뭐 하겠어요? 해가 돋아나서 뿌리가 말라버립니다. 그 성도가 가시떨기인데 씨를 뿌려보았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아버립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메시지를 외쳐도 그 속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씨는 좋은 땅에 뿌려야 됩니다. 그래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땅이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옥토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는 밭이 되겠습니까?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우리 손으로 성경을 펴고 읽어야 하고 우리 자녀들이 스스로 성경을 펴고 읽어야 합니다. 가능하면 소리내어 성경을 읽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그러면 좋은 땅이 되는 시간표는 옵니다. 저는 성경을 읽히고 가르치는 치유사역자가 되기로 작정했습니다. 모든 전도자와 치유사역자의 기본은 성경입니다. 성경의 권위와 절대성을 인정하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전해야 됩니다. 다른 거 가르치면 안 됩니다. 바울의 메시지를 아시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거 가르치면 저주를 받는다 했습니다. 우리부터 매일 매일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후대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방법에 빠지지 말고 성경부터 읽으세요. 자신들의 영적 성장부터 챙기고 후대들을 가르치세요. 주님과 더 깊게 교제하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의미를 깨닫고 바른 증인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매일 밥은 먹으면서 왜 성경을 읽지 않냐고 책망합니다. 성경 안 읽으면 밥도 먹지 말라고 합니다. 심한 말이죠? 아닙니다. 당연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대답은 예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읽지 않습니까? 성경이 목사의 설교보다 권위가 있습니까? 목사의 설교는 자주 들으면서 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읽지 않습니까? 이것은 목사의 설교를 듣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 더 집중하고 성경에 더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육십육 권을 다 배우고 죽겠다는 각오를 해야 됩니다. 부분적으로 성경을 읽고 배우는 성도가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읽고 배우는 성도가 되겠다고 결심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 짓고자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책은 성경밖에 없습니다. 평생 성경 한 권 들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죽으라고 외치다가 주님의 나라에 입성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경과 치유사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경이 없는 치유사역은 치유사역이 아님을 압니다. 성경을 가르치지 아니하면 사람이 온전해질 수 없다는 것도 압니다. 성경 외의 방법 속에 빠진 저희들의 무지를 주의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는 성경에 더 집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만이 완벽한 치유임을, 완전한 치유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아홉 시에 성경 읽기는 계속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성경, 오직 예수만 전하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